バーベキューのプロと言われている둘째 형부。 夕日が綺麗の
보름달이라서 소원 빌어.
진짜로?
저쪽에. 나 그래 우리들이 소원 빌고 왔어.
무슨 소원 빌었는데?
우리 가족 1000년 동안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3년?
1000년.
아, 1000년.
1000년 살고 싶어?
すごい。こんな日に보름달이야。願い事をしたいと思います。もう5分ぐらいですぐ焼けちゃったね。来ました。第1弾目。
これ食べるのがいいよね。
うん、ほんと。
원래 뺏어 먹는 게 맛있는 거예요.
근데 반을 먹었어.
반을 먹었어, 반을.
그냥 아예 먹었네.
이 정도 고기 구웠으면 충분히 드셔도 된다.
응. 우짱가 그랬어. 성숙한 아이야. 역시 첫째.
역시 내 아들.
なんかね、와서는 진짜 나
살아 있어요?
이거 왜냐면 이거 올리면은 애들 다 튈 것 같아가지고.
저걸로 덮읍시다, 저거.
덮어도 일로 튀니까.
그러네, 뛰었어. 도망가지 마라.
도망가면 오히려 더 고통스러울 뿐이야.
위험해.
남해 왕새우야.
맛있게 먹어줄게.
일단 놔둬봐. 얘네들이 안.
이거라.
많이 뛰네.
울고.
불지옥이야, 불지옥. 아, 미안하네.
괜찮아요. 맛있게 먹으면 얘네 좋아할 거예요.
그렇지.
아 뜨거, 아 뜨거.
이상 손톱으로는 안 되겠네.
자.
아이고, 남편분. 남편분.
맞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잘 까는 사람이 없네.
자기 잘 깐다고 자랑하는.
내 나니? 오반생이 우수수야.
그래봤자 메뚜기인데. 여치네, 여치.
아씨, 메뚜기 있어?
여치, 여치.
나 맨날 밤길에 혼자서 그냥 아무도 없는데 메뚜기랑 싸우면서 오잖아. 길거리.
메뚜기가 그렇게 많아?
네, 히치키장 우리 사. 야야야야.
야, 날라가네.
아, 온다 온다.
야야야, 저.
갔어? 잘했어, 갔어.
아니, 무서워해.
아씨. 아, 무서워요.
어렸을 때는 메뚜기 잡고 다녔는데.
제가 더욱 시끄럽지. 나는 시끄러운 편인데 우리 둘이 비슷해.
아니야. 피카피카해. 피카피카해.
진짜 우리 좀 그래. 그러니까. 둘이 있으면 살인 사건이 일어난 것 같은 거야.
라면 먹으니까 라면 먹고 싶네.
먹어.
먹어.
해줘.
해줄까? 자, 갔다 와.
이렇게 바베큐 할 때 필수. <laughs> 그러면 사실 못해.
응. 우리가 갈 생각도 못 하고 못 갈 수도 있다고 그래서 나 진짜 조마조마했잖아. 아, 못 가면 어떡하지?
안 됩니다.
모든 게 파토가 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멀어.
아니, 이제 파악이 됐어요.
네.
이제 동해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바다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남해야 미안해. 그냥 산책길로서는 너무 예뻐.
그래도 한 번은 갔다 왔다라는 게 중요해.
그래, 그러니까 알고는 있어야지.
보는 섬들은 다
섬은 예뻐.
이뻐 이뻐.
깜빠이. お疲れ様.
콜라 줄까 사이다 줄까?
사이다.
사이다.
뭐 진실 게임을 하는 거야.
야, 무슨 우리가 뭐 무슨 연애해?
진짜 없는 진실 게임이겠다.
아, 인자가 있는데.
왜냐면 거의 다 알잖아, 모든 거를.
그러니까.
한 개도 안 궁금한 진실 게임.
그러니까 궁금하지 않아. 아, 다 그거 괜찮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laughs> 그거 내가 대답할게.
아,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아, 그때 그랬다고 막.
어, 안 궁금해.
이제 가을이니까 스즈무시요.
귀뚜라미.
스즈무시가 울고 있는 게 아, 가을이구나 생각해.
그러게.
실제로 보면 너무 징그럽지만.
야, 그거 일본에서 키우는 사람이 있었다니까. 귀여워.
일본 귀뚜라미도 한국 귀뚜라미처럼 생겼나?
그리고
그러니까 좋은 소리 나는 약간 가을의 악기? 약간 너무 시적인 이미지로 알고 있었다가
오, なんかすごいやん。
가을에 악기.
한국에 와서 귀뚜라미 봐가지고 깜짝
<laughs> 야,
귀뚜라미 까만 거.
와, 다리 엄청 길고 아니.
어.
야, 네, 뭐.
아, 왜?
아, 진짜 하지 마. 아니, 귀뚜라미가 여기 상상을 했잖아.
한국에서는 악기가 되네. 악기 아니 악기.
Oh my god.
민폐야, 민폐. 하지 마.
민폐. 와상. 必要以上に驚く二人がいるから。
그러니까.
音はいいよね。
소리는 진짜 風情がございますよ。
개구리.
아까 저 나한테 붙어 있던데.
아까 개구리 있었어. 저 개구리야?
청개구리, 청개구리.
개구리라고?
저 청개구리는 착한 애야.
그래요?
나 옛날에 초등학교 때 별명 청개구리였는데.
와, 배꼽이 없는구나. 청개구리가 ひねくれ者じゃ.
반대말 하는 사람.
응, 맞아.
그러니까 성격이 아직도.
아, 아하하.
그렇진 않아. 그러지는 않았어. 이름에 청씨가 들어가서.
아, 미안.
그래서 <laughs> 성격이 그래서
야.
성격이 다 두두두두두두.
일상 부부싸움이 일어날 뻔했네.
당신은
내일 바닷가에서 그냥 나를 그냥 두고 그냥 어디 그냥 김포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일어날 뻔. 아,
되게 한국 사람들이 조금 일본어 하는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와, 진짜 기분이 좋다. 이거를 気持ち도 약간 느낌 좋다랑 되게 헷갈리게 쓰는 사람.
맞아요, 맞아요. 기분과 기모찌가 완전 다른, 미묘하게 다른.
気持ちが いい랑 気分がいい를 약간 잘못 쓰는 사람 되게 은근히 많아. 気持ちいい는 이렇게 마사지에서 気持ちいい인 거고, 그리고 아, なんか気分がいいよね今日 이거를 気持ちいい 하면 좀 약간 그 가세는 気持ちいい지.
風が気持ちいいって言うね、でもね。
하니까.
気持ちいい는 느낌이 좋다.
肌に何かが当たったりする、その触感に있어야 되는 거지. 気持ちいいは。
맞아.
風が当たるだとか。
맞아.
과자가 벌써
오히려 기모찌는 좀 내적인 거 아닌가요? 그 촉감뿐만 아니라도 닿지 않더라도.
아니, 気持ち. 그러니까 가세도 닿는 거니까 気持ちいい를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気持ちいい는 다 해야 될 것 같아.
어.
하긴 뭐 뜨거운 물 들어갔을 때, 기모찌.
아, 気持ち.
기분은 그냥 마음적인 거고.
저번에 있었어서とか했었어서
했었었었었어.
아, それややこい。
그거 문법적으로 안 맞는데 한국 사람 쓴다니까?
이상한 한국말로 쓰. 어이구.
요새 안 맞는데 아니 그 했었으니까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문법으로는 안 맞는데 그런 말이 있어. 그 말 쓰면 진짜로 한국말 잘하는 사람이야.
그거 쓰면은 그러면 제가 한국말 잘한다라고 막 느끼나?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야. 네.
사람들이?
근데 와상이 그러면
있었어서
그 어떤
그거는 예, 분명
<laughs> 아니야?
내가 보기에 속어 중에 최고급이야.
그럴 거야. 아, 그거는 한국말 못하는 애구나.
아니야?
있었어서가 아니라 있었어서거든. 소가 한 번 더 많거든.
있었었어서.
뭐라 있었어서야.
<laughs>
있었어서가 이 하나
그러니까
있었어서.
많아. 했었는데 이거를 했었어.
과거형으로 바꿔버린 거야.
그거를 은근히 그거 한국 사람이 쓴다니까 많이. 일본인은 못 쓰지.
했어.
문법이 없으니까.
그 문법으로 틀렸다고 과거형으로 쓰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했었으니까 해야 돼.
아, 했었으니까.
외국인이 알면 진짜 상급 속어.
아, 그래?
완전 상급.
써볼까 싶어.
써보자, 우리.
진짜로 써봐라.
오빠가 화냈었어서 이거지.
아니라고.
아니야? 화냈었었어서서.
요즘 근데 큰 딸이 엄마 근데 내가 항상 궁금했는데 하면서 엄마는 뭐 문자 보낼 때 뭐뭐 할 것 같아 막 이런 진짜 정확하게 문법을 하면 거 시옷 있잖아.
뭘 궁금했을까? 그렇지.
이거를 항상 거 시옷을 쓴다는 거야 내가. 자기는 친구끼리 얘기를 할 때 것이라고 쓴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야. 거라고 하지 시옷까지 쓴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지.
나도 그렇게 안 하는데?
회사 다니면은 겉 써요.
그러니까 거 시옷을 붙여서 뭐 맨날 얘기를 한다. 이게 너무 어색하게 느껴졌다는 거지.
중딩 고딩이잖아.
반짝이는 거 봐, 바다가.
와.
너무 이쁘잖아. 밤에 밤바다가
이야, すごい.
원래 밤바다가 좀 약간 잔잔하죠. 파도.
여수 밤바다
여수잖아요.
남해 바다.
남해 밤바다. 그리고 미지근한 이 바람.
맞아, 맞아.
아, 바람 진짜
나 이렇게
바람.
바람 좋다.
미지근한 바람 좋아해.
어, 맞아, 맞아. 진짜 예쁘다. え、なんか夜の바다見たのマジ何十年ぶりなんだけど。
이곳이야말로 달빛이라는 걸 압니다. 와, 진짜 예쁘다.
오늘 한국에 최남으로 왔어.
여기 봐보세요. 와보세요.
최고 남자가 아니라 최극단 남쪽.
와,
최남.
최고남 여기 두 명.
최남단.
최남단.
음.
개구리가ここに来たよ。
見えない。
この机の色同化してるから見えないんだよ、
外は気分いいんだけどさ、虫がやだ。
そうなの。
무시도 무시 나름 있잖아요. 귀여운 애들.
아, 귀여운 무시가 어디 있어요?
귀여운
없죠.
곤충은 다 징그러워요.
뭐 예를 들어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귀엽다.
그래, 무당벌레는
근데 무당벌레도 빨개야 돼.
무당벌레까지는.
빨갛지 않는 무당벌레는 징그럽더라.
오, 없어요.
있어.
노란색 있잖아, 노란색.
방학개비.
아주 빨갛지 않는 거. 약간 연한 빨강이라든지.
스컷 표정 봐라.
그리 찍고 싶어.
아우, 징그러워. 근데 아주 빨간 거는 뭔가 그림책에 나오는 것 같은. 뭐야?
방 아트 아트.
네? 시시시시 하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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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
ここにいる。足足足足足足足足。
아이고 아이고 나갔다 나갔다.
갔어 갔어.
숨을 못 쉬어서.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어이씨, 야, 얘는 바퀴벌레가 초록색인 거야.
아, 징그러워.
아, 메뚜기
자꾸 나한테 오지 마.
제안을 해도 될까요? 우리 2층 가서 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이제 벌레 때문에 집중이 안 돼.
그럼 2차 갑시다. 2차.
이거 정리를
또持ってきました。楽しいね。テントで寝るなんてね。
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日の出見ようと思って。
現在6時。
6時。あれ、出ちゃってる。
終わっちゃった。
見たいと思います。終わっちゃいました。
もう明るいよね。
うん、明るい。なんかここだけ平和だね。
ね、時を忘れるね。
ね、あ、家の中に入ったらうわーって感じじゃん。
この波の音とともに。
そうそう。皆さんもヒーリングを感じてください。
ヒーリングを感じてください。
ヒーリングって感じるってことだよ。
確かに。
ヒーリング。
ヒーリングしてください。
悩める街。 ダパンプだよ。
ダパンプダパンプ。
やばい。
次は海外行きたいね。
いやー、いつかね。だって今うちら貯めたお金全部使っちゃったじゃん。
もう残ってない。
急ピッチでもう一回足し
確かに確かに。
いや、そうだから月々貯めるお金を少し上げないと。
確かにね。
まあ海外は難しいね。
いやでも貯めたお金で行ったからさ、すごいなんか良かったよね。なんかリッチに行けた。
ちょっとリッチ
使って
あんまお金いくらとか考えてなかったね、大してね。
次チュソクじゃん。
うん。
チュソクの10連休じゃん。10連11連休。
もうみんな日本行ったりとか予約すごいらしい。
うん。
3倍に上がったって3倍。
もうすでにチケットなんて買ってない人はもうアウトだよね。
アウトアウト。
3倍やばい。
추석을 위해서 7月に予約してる人とか
10日連休でさ、2025年のチュソクやばいねってことでもう決めてんし。
그래, 그렇게 해외 여행을 그렇게 계획적으로 하는 사람 엄청 많아.
それさ、10月ってすごい旅行日和にいいよね。
아, 다시 가서 쇼핑하고 싶다. 日用品。
いや本当に。
9点って知ってる？
うん。
9点とかで買ってうちに送って。
でも9点最近安いらしいよ。普通に日本で行く。
だからうちに送ってもらって持ってきたらいい。
でも最近なんかニュースであったけど、そういう9点の不正アクセスとかめっちゃ多いらしいよ。
そうなの。
そうなの？
9点でどうやって不正アクセス？
カフェとかさ、空港とかにあるフリー Wi-Fi を自分が使っちゃうとするじゃん。そしたらもうそこにビューって来て。
そうだからフリー Wi-Fi 使わないようにしてる。
それで勝手に9点自分で買ってないのに買っちゃってるってこと？
とか自分のふりしてログインされたりして。
まあそういうのはもう多いんだよね。
もう全部情報が取られちゃうんだよ。
だから私も空港だとか公共のところはフリー Wi-Fi 使わないようにしてる。
いやマジマジ。
すっごい使ってた。
めっちゃ使ったしさっき。
いやだからうちら
フリー Wi-Fi じゃないでしょ。
これ
フリー Wi-Fi だよ。これもだよ。うちら今何にもさ考えないで子供たちも全員今フリー Wi-Fi ここで使ったじゃん。
確かに
그럴 때 VPN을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잘 이용을 왜 안 했어?
나는 했지.
어.
나는 항상 VPN 쓰지.
아니, 혼자만 알고 이렇게 안 알려준다니까?
그러니까.
아니야, 나 알려줬잖아, 다.
내 머릿속에 지우개야. 자꾸자꾸 말해줘야지.
그래. VPN ってでも種類めっちゃ多くない？
めっちゃ多いけど、いろいろまあ使ってみたけど、NordVPN はすごい良かった。
めっちゃ多い。うん。
ああ、そうそう。私もそれが気に入った。
なんで何が違うの？
いや、ちょっとわかんない。 <laughs> というか、それを勝手に使ってただけだ。
全国で7000以上のサーバーがあって、どこに行っても早いんだよ、連結が。
<laughs> ちょっと知ったかしちゃった。ああ、だからだよ。
へえ、
うん。
そうそう。
うちの旦那は、日本のアニメも私よりめっちゃ詳しいから、その VPN とかですっごい見てる。
うん。アニメね。
うん、アニメめっちゃ見てる。
はいはい。
うちのお母さんもさ、しょっちゅう韓国に来るじゃん。
私は全然見てないけど。
で、テレビしても全部韓国語だからさ、あ、日本のニュース見たいってめっちゃ言うんだよね。だから VPN、連結して、日本の見させたりして。
ああ、ニュース見させてあげてんの。
いやだけどヤフーに私ニュース검색을 자주 하는데 거의 普通に見るとさ、そのニュース欄の그 영상이 안 보여져. 그냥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국내에서만 볼 수
연사만 안 보이더라.
어, 어.
있습니다. 막 외국에 있는 사람 막 그냥 못 보게 해준다
보고 싶은데.
아, 그거 VPN을 하면 보이는구나.
막 이런 식. 안 보여주니까 짜증나가지고.
다 보여, 다.
그렇지.
아, 그거 몰랐네.
그럴 때는 그 노반가 노분가 그거 연결시켜가지고 너 그거 해가지고 그걸
에? 너도네. <laughs> 너도네. なんでやねん。
어,
VPN 해가지고 다시 하면 그게 보여서 아, 속 시원하지.
아하.
맞아.
그거는.
애니메이션 그런 것만 했었네.
컴퓨터로 보여.
뉴스도 그렇게 할 수 있네.
그렇네. 나 그거는 몰랐다.
그래, 그게 제일 이용 가치가 나한테는 커.
맞아, 맞아.
그러네.
しかも하나 가입하면 10대?
10대까지 돼?
어.
오.
그래, 응, 응.
아, 진짜?
그래, 가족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コーヒー一杯の値段で다 쓸 수 있는 거야. 그냥
한 달에?
그거 줘.
한 달에.
괜찮네.
응.
커피 한 잔 괜찮지.
야, 그렇게 비싸지 않아.
그러네.
음.
전혀. 부담 없어.
은근히 일본에서만 볼 수 있는 게 많아.
뭔데?
아니, 아메바っていう、もうみんな、日本のみんなは、
아, 매바네.
응.
だからネットフリックスみたいな感じでアメバをもうみんな見てんだよ。
そうそう。
最近の子たちは。それも全部見てる。まあ見てるけど。
え、アメバで何を見てんの？
で、アメバで、なんか恋愛物語。
そのなんか、恋愛のああいうだよ。
恋愛物語。
<laughs> そう、
ああいうやつ、そのほら、
あ、そういう感じ。
あれ
うん。
솔로 지옥 같은 일본판 같은 거를
そうそうそう そうそう。シャッフルアイランドとか。
듣기만 해도 뭔가 사람 바꿔가면서 연애하는 것
ね。あ、
いや、だから、
같다.
そういうことね。
ソミ두 개 있어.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네.
어.
네.
솔로 지옥이네.
솔로 지옥이란 봤네.
그러니까 그런 거. 남자랑 여자랑,
아, 일본도 그런 게 있어?
다 있지.
그거 바꿔가면, とか、教好きとか、高校生の恋愛物語。
あ、高校生のやつあるね。
えー、何それ。高校生공부해야지.
あるんだよ、高校生。
무슨 연애를 하고 있어.
今日好きって今日 って強いの今日。
아니, 今日、 오늘.
아, 今日
今日は好きだよ。
오늘 好き。
明日は嫌いだよ。
いや、아니야.
やだね
ええ
そういうこと。でもさ、韓国のソロジオってさ、엄청난 사람들이 나오잖아. 몸매, 뭐 직업.
그래.
일본은 일부러 평범한 걸 고를 것 같아.
되게 연애 문화가 다르겠다.
だからソウル強くとか돌신とかいろいろそういうのも見るけど、
シグナルハートだった。ハートシグナル。
ハートシグナル。
シグナルなんかかっこいいんだけど。
だからもう違う。네자매のリンクをでやれば2年契約プラス4ヶ月。
4자매だから4ヶ月してくれたんじゃない？
そうなの？
いや知らない。そこまで計算してるかな。プラス、ちょっと使ってみようかなみたいな人は1ヶ月30日返金可能。だから한 달 써보고 아 괜찮다 하면 그냥 쭉 쓰고.
괜찮네.
나는 나한테 안 맞다 그러면 취소하고 환불 받고. 脅威対策プロっていう機能も導入されてて、ただ VPN をオンにしてるだけでもう全部それを막아주는。
보호해준다。だってほらインスタも乗っ取りあるじゃん。結構私の周りも乗っ取られる人ちょこちょこいるよ。
だから家以外のとこで使うときは VPN 켜놓는 게 좋겠네.
갑자기 어디서 내 인스타가 하나 더 있을 수도 있는 거야.
맞아 맞아.
나도 모르게 그냥 사진 같은 거 다 노출이
아니, 우리 남편도 맨날
몇 번 당했잖아.
だからそういう顔なんだよ。
乗っ取りしたくなる顔なんだよ。
そうそう、そういう人がいるんだよ。
ただちょっと歩こうよ。こちらただ。